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렸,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아멘. 네, 지난주에 그 대선이 있었죠. 그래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그 당선이 되기까지, 대통령이 세워지기까지는 여러 가지 서로 이제 어, 진영 간에 어, 여러 뭐 지지하는 후보가 다르기 때문에 어, 의견도 있고 어, 여러 가지로 좀 반대도 있겠지만 일단 세워졌으면은 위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 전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세워졌을 때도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마찬가지로 어, 대통령이 세워졌으면은 어, 위에서 기도해 줘야 되는데 왜 그러냐? 어, 대통령 중심제에서는 대통령의 권한이 어, 큽니다. 그래서 결정 하나하나, 그 다음에 인사 하나하나가 정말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잘 할 수 있도록 어, 뒤에서 기도하고 어, 그 결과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 어, 든든히 서서 정말 세계적으로 어, 이름을 날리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위해서 어, 기도해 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역대 대통령 중에서 어, 공과 과가 가장 어, 확실한 그 대통령이 누굴까요? 어, 네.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네, 김영삼 대통령은 어, 삼 당 합당을 통해서, 그러니까 야, 야당 그 재야에서 계속해서 지도자로서 어, 살아왔던 그런 분인데, 어, 삼 당 합당을 통해서 어, 대통령이 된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여러 가지로 이제 말이 많았는데 결국은 자기가 평생 그 소원했던 대통령이 됐어요. 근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정말 그 훌륭한 일, 일들을 많이 하고 어, 사람들에게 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처음에 했던 게 하나회, 이제 군대 사조직인 하나회를 어, 제거했죠. 그러니까 하나회가 어, 바로 이제 전두환, 노태우 이런 사람들이 어, 어, 있었던 데가 하나인데, 거기서 이제 그 중요 요직들을 많이 사람들이 차지하게 되고 계속해서 군부가 어, 이어서 어, 집권을 하, 하려고 했던 그런 어, 어, 음모들이 있었는데 어, 대통령이 되자마자 하나회를 바로 어, 제거해 버렸어요. 초, 초창기, 그러니까 초기에 대통령 초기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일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는 그러니까 군부가 어, 집권하게 되는 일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어, 금융실명제를 실시한 거죠. 그 전에는 아무나 아무 이름으로나 이렇게 어, 통장을 만들 수 있었는데 자기 명의로만 어, 만들 수 있도록 금융실명제를 전적, 전격적으로 어, 실시를 하게 됐죠. 그러면서 어, 공직자 재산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재산부터 딱 공개를 하니까 그 뒤에 많은 그 공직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재산을 공개하다 보니까 정말로 난리가 났죠. 아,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어, 이렇게 막 그 얘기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초창기에 어, 김영삼 대통령의 인기가 정말 어, 하늘을 소-, 어, 치솟을 정도로 인기가 있어서 거의 뭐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어, 지지율이 대단한 어, 대통령이었습니다. 근데 어, 나중에 이제 어, 국제 정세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잘 대처를 하고, 그다음에 경제에 대한 어떤 어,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나라 경제가 어, 이제 망가지게 됐죠. 그래가지고 어, 그로 인해서 아이엠에프 어, 구제금융을 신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 아이엠에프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래서 아이엠에프를 일-, 어, 일으키게 한, 어, 그런 중요한 원인을 제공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임기를 마칠 때는 지지율이 어, 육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에서 육, 육, 그러니까 육 퍼센트까지 뚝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정말 롤러코스터를 탄 겁니까? 정말 그 대단한, 그러니까 공과 과가 확실한 대통령이 바로 이제 김영삼, 어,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세워진 대통령은 정말 잘 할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 어, 또 마찬가지로 공과 과가 이제 확실한 대-, 어, 왕이, 어, 저는 우리가 같이 오늘 읽은 요아스 왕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아스 왕은, 어, 아달랴가 그, 어, 자신, 그 아달랴가 모든 왕자들을 죽이고 자신이 집권해서, 어, 모든 그 다윗의 씨를 다, 어, 완전히 말살하려고 했던 사람인데, 그때 그 고모인 여호사브앗이, 어, 요, 요아스만 홀로 숨겨가지고, 어, 목숨을 부지하게 됐죠. 그래서 살아나게 됐는데, 그 여호, 어, 여호사브앗의 그 남편인 제사장 여호야다의 보호 아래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가, 어, 혁명을, 어, 그 여호사밧이, 어, 여, 여호야다가 혁명을 일으키는데 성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달랴를, 어, 제거하고, 어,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게 이제 다윗의 씨가 이어지게 된 것이죠. 유다, 어, 왕국에서.
어, 그래서 이제 여호야다의 어, 그, 그 영향력 아래에서 이제 왕이 되어서 어, 잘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여호야다가 신앙적으로 잘 지도했고 교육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정말 어, 가장 중요한 것인 것을 깨달아서 무너진 성전을 어, 재건했습니다. 어, 아달, 아달랴와 그다음에 그 아들들이 어, 그 하나님의 그 성전을 어, 부수고 거기 안에다 바알을 숭배하도록 하고 여러 가지 나쁜 일들을 많이 했는데 그것을 다시 원상복귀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를 위해서 어, 비용이 필요한데 성전세를 걷었, 그 사람들이 온 유다 사람들한테 성전세를 걷었는데 처음에는 백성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어, 이게 그 레위인들한테 그것을 시켰는데 진행이 잘 되지 않다, 않자 어, 모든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어, 세금을 내도록 성전 밖에다가 이제 궤를 넣어서 거기에 헌금을 하면은 그것을 모아다가 어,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이제 썼던 것이죠. 그래서 지혜롭게 아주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그다음에 어, 거기 있는 모든 기구들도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호야다가 어, 살아있는 동안에 어, 그 안에는 계속해서 어, 제사가 끊이지 않았다. 그러니까 매일 드리는 상번제가 계속해서 있었다는 거예요. 아침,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를 어, 드리라고 이제 어, 모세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어, 얘기를 했는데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매일 예배가 드려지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 중심으로 어, 정말 훌륭하게 어, 처음에는 했던 왕이 바로 요아스 왕입니다. 그런데 그 자기를 어, 지도해 주었고 자기의 든든한 어, 힘이 되었던 그 여호야다가 죽은 뒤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을 버리고 정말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그 다음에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잘못, 큰 잘못은 뭐냐면은 우리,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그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어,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을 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다 이렇게 막 그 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게 듣기 싫어서 군중들이 어, 죽도록 하는데 어, 그 자신이 예, 직접적으로 이렇게 나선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를 어, 죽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스가랴를 어디서 죽였느냐? 어, 성전 뜰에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여호야다가 그 아달랴 정말 악한, 악한 그 어, 왕, 왕이었던 그 아, 왕도 아니죠. 그러니까 아달랴를 죽일 때 성전 안에서 거룩한 그 성전에서는 어, 피를 흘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 몰아내서 성전 밖에서 죽였잖아요. 근데 어, 스가랴를 죽일 때는 성전 뜰에서 죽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점점 없, 정말 사라져서 나중에는 하지 않을, 하면 안 되는 짓까지 이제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스가랴가 누굽니까? 어, 자신을 평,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고 평생을 자기를 위해서 헌신했던 그 여호야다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말 배은망덕의 어, 극치를 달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 생각할 정도로 어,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요아스가 왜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됐을까? 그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정확하게 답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러니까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들어야 될 말을 듣지 않았으면 십구 절 말씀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명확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들어야 될 말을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듣게 되니까 당연히 실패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어, 그 유다 지도자들의 그 소리를 듣게 되고 우상을 섬기기, 그러니까 여호야다의 그런 정책, 실제적으로 어, 요아스가 왕이지만 뒤에서 여러 가지 영향력을 발휘했던 그 여호야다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던 그 전 세력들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 사람들이 죽기만을 기다렸다가 어, 요아스를 어, 그 정말 그 감언이설로 꼬여가지고 어, 우상을 섬기도록 했는데 그 말을 들었다는 것이, 그 말을 듣고 어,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제 정신 차려라. 아, 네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선지자들이 하는 소리를 무시해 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들어야 될 소리를 듣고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듣지 않아야 됩니다. 전에 그 원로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이제 설교할 때 그런 얘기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 어, 사람의 소리는 잘라버리라, 마귀의 소리는 끊어버려라, 하나님의 소리는 받아들이자, 이렇게 했던 그 말씀 생각나시죠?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죠. 저도 이제 그게 어, 박혀 있는데 어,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말, 어, 성경적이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런 말들에 휘둘러 버리면 인생이 어, 망가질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들어야 될 소리를 어, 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할 게 뭐냐면은 요아스가 직접적으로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에서 만난 그런 경험이 없었다. 하나님과의 독립적인 자아로서 하나님을 만난 그 기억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야다라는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야다가 사라져버리니까 자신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여호야다에 의해서 정말 죽을 가운데서 살아나서 어, 이제 그 양육이 됐는데 자신은 그 어렸을 때의 그 기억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왕으로 쭉 있으면서 여호야다가 하라는 대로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을 정말 어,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하고 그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은 양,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다음에 모진 고난과 역경을 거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앙이 든든해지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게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자기의 든든한 지지자가 됐고 자기의 든든한 기반이었던 여호야다가 사라지니까 바로 그렇게 무너져 버렸던 것이죠. 또 그래, 그럴지라도 어, 정말 제대로 어, 심지가 굳건하고 어, 하나님에 대한 시, 신앙을 바로 하기 위해서 역사에서 배우는 그런 판단력이 있었더라면은 잘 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 아달랴라든지 자기 어, 아버지, 어, 할아버지 이런 사람들이 실패했던 것을 보고 어, 다윗이라든지 다른 사람에 대한 그런 역사적인 것을 통찰하고 어, 그대로 따랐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어, 정말 자기가 어, 젊은 시절, 시절에 하나님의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어, 성전을 재건하고 어, 예배를 다시 세웠던 것, 이것을 어, 그 중심을 잡고 지켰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야다라는 사람, 어, 그 여호야다 제사장은 어, 요아스를 잘 어, 이끌었고 세워줬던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은 왕이 아니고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인데 나중에 사후에 이 사람이 왕으로 인정받는 정도에 됐다. 무슨 소리냐면은 왕의 묘실에 묻히게 됐다는 것이. 왕 중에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다 왕 중에서 왕의 묘실에 묻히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왕이 아닌데 이 여호야다는 왕으로 인정받게 됐다는 것이죠. 백삼십 년이라는 그 세월을 장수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됐던 것이죠. 반면에 요아스는 오십이 못 돼서 사망을 하게 되고 왕이지만 나중에는 왕의 묘실에도 묻히지 못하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왕으로서의 불명예가 바로 왕의 묘실에 묻히지 못하는 건데 마지막에 좋지 않은 왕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중요하게 오늘 본문에서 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개인적인 만남, 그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되고 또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를 듣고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끊어버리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매일매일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말씀 묵상을 하면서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뜻에 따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사랑이신 하나님, 요아스 왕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믿음을 지키는 훌륭한 왕이었는데 그 이후 변절하여 악의 길에 선 것을 보았습니다. 늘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게 하옵소서. 분별력을 주셔서 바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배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줄 성경과 말씀삼 운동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동안클럽과 다바르 학교를 통해 모든 세대가 행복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동네 플러스 이십 공감 사역을 통해 예비된 영혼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셔서 민생의 어려움과 고통을 돌아보게 하시고 경제를 회복시키며 분열될 민심을 통합하게 하시고 유능하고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잘 세워서 국정을 잘 운영하게 하옵소서. 어, 공동기도문의 기도 제목 따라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아스라는 왕이 어, 정말 어, 하나님의 은혜로 어, 다윗의 씨를 어, 정말 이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왕으로서 여호야다에게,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의해서 어, 역임받고 또 왕으로서 젊을 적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뤘던 그런 왕이 되었던 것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